안녕하세요. 운이 좋은 사업가입니다. 아, 저는 부업으로 구매대행업을 하고 있는데요. 중국 해외 구매대행을 하고 있어요. 어, 근데 음, 십일월 달에 약간 좋은 일이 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. 어, 부업으로 매일 이만 원 벌기. 어, 거짓말은 아니고요. 한 이만 원 정도 마진이 남는 제품이 매일 한 개씩 팔리고 있어서 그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어, 시월 한 달 동안 하루에 한 삼십 분씩, 매일은 아니고 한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정도 바쁘지 않은 날을 이용해서 어, 중국 구매대행 상품을 일만 개 정도 대량으로 등록을 했어요. 어, 그리고 이제 십일월 달이 된 거죠. 십일월 달이 되어서 일만 개 상품 중에서 한 제품이 한 세 개 정도가 팔리더라고요. 어, 여태까지 한 제품이 두 개 이상 팔린 적이 없었거든요. 처음이었어요. 어, 똑같은 제품이 두 개 팔려도 신기한데 어, 세 개까지 팔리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신기했고 어, 순간 그동안 교육받았던 내용들이 어, 머릿속에 막 떠오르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우선 미리 캔버스를 이용을 해서 상세 페이지를 변경을 해 주었어요. 어, 번역도 한국어로 하고 그 다음에 템플릿을 활용해서 상세 페이지를 예쁘게 좀 나름 꾸며 보았어요. 어, 어떤 제품을 소싱해서 하고 있는지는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그 나름 이렇게 예쁘게 한번 꾸며봤어요. 작업을 그날 모두 마치고선 수동으로 제가 입점된 마켓에 상세 페이지를 모두 수정을 다 해줬더니 새벽 한 두 시 반 정도가 된 것 같아요. 꽤 오랜 시간 동안 작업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저한테는 이 작업이 굉장히 중요했어요. 왜냐하면 어, 한 개가 아니라 세 개가 팔렸고 그 세 개가 팔린 상품을 더 잘 팔리게 하기 위해서는 어, 번역을 해줘야 되고 그리고 또 상세 페이지를 설득력 있게 만들어야 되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. 교육을 통해 배웠으니까 그것을 이제 꼭 실천을 해봐야겠다 생각을 해서 이날 새벽 늦게까지 한번 했었어요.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본업을 해요. 본업을 하고 그리고 점심시간 정도쯤 되면 어, 샵마인에 로그인을 합니다. 이제 주문이 들어온 걸 확인하기 위해서인데요. 근데 그날 새벽 두 시, 그러니까 제가 잠든 시간이 세 시니까 세 시쯤 잠들고 아침에 일어나서 일하고 그리고 점심 때 신규 주문이 로그인 하자마자 하나가 떴어요. 엄청 대단하지 않나요? 한 불과 한 아홉 시간? 아홉 시간 안에 누군가가 주문을 한 거죠. 그리고 저녁 먹을 때쯤 신규 주문이 똑같은 상품이 또 하나가 또 들어왔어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일주일 동안 매일 뭐 평균적으로 한 건씩 그 해당 상품에 대한 주문이 들어오고 있어요. 너무 행복한 상황인 거죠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, 이 제품을 한번 광고를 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동안 또 어, 봤었지만 너무 많은 양의 정보를 머릿속에 넣다 보니까 이제 받아들이지 못했는데 어, 교육 영상을 다시 한번 뒤져보고 유튜브도 찾아보고, 그리고 이 제품을 사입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사입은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사입을 하게 되면 케이씨 인증을 받아야 되는데 그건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어, 제 앞에 또 하나의 커다란 산이 있는 기분이에요. 기분도 좋지만 또 하나의 산이 있는 그런 기분. 근데 저 마음은 천천히 공부를 해보고 그리고 또 이 큰 산을 또 넘으면 또 다음 달에는 제가 또 어느 정도 성장을 해 있을 테니 그걸 좀 기대하면서 이번 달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. 이상 운이 좋은 사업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